못 찾아?
I, I don't know where I put the card.
Are you serious?
Yeah.
응, 엄마. 응. 어, 지금 여기 그 우리 호텔이야. 네, love you too. 아니, 어, 어, 어.
내가 집어서 저 가방에다 넣은 줄 알았는데.
Check your pockets.
No, I don't have it.
This one too.
어?
현금은?
형도 같이 넣었겠지, 내가.
아유, 진짜. 이거 좀 이상한.
이런 동생 봤어? 어?
그러니까 못 봤어, 완전.
카드 이렇게 주고 그냥 가는? <laughs> 어?
이제 동생이 미국 오면 카드 줘. 쓰라고. <laughs>
<laughs> I know.
아,
정신이 없어.
야,
오빠 갖고 있어?
아니야. 나 내가 갖고 있으면 좋겠다. 아이고. 아우, 시원해. 렌즈 빼니까 시원해.
발 마사지 해줄까?
어? 우리 마사지 받으러, 받으러 나갈래?
아니, 나 일로 와봐. <laughs> 이거 봐봐.
자기야, 이거, 이거 좀.
이거 봐봐.
이거 좀.
여기 앉아서 신어봐봐.
닥쳐게.
근데 이게 신을 게 아니고 이게 왜 이게 써있는지 알지?
어.
자, 고객님, 요즘에 어디가 안 좋으세요?
배도 안 좋고 다 안 좋은 것 같아요.
봅시다. Brain. 오빠는 여길 많이 해야겠네.
지금 자기가, 자기 말, 자기가 여기를 해야 돼, 지금. 어?
봅시다. 자, 고객님 조금 아플 수도 있어요, 고객님. <laughs>
아!
목, neck.
아, <laughs> 근데 왜, 아!
이렇게, 이렇게 하는 거예요, 고객님.
아!
이게 조금 아플 수도 있다고 제가 미리 말씀드렸잖아요.
조금 아닌데요? 아!
삼십 분 예약하셔가지고, 삼십 분 예약하셔가지고 또 어디 아프세요?
아니, 저 목 괜찮아요? 목 괜찮아요? 어, 아픈 데 없어요, 저요.
어깨 아프시다고 하신 것 같은데 봅시다. 림프 좀 풀어드릴까요?
림프가 뭔데요? 잠깐만요. 림프가 뭔지 얘기하고 풀어요.
림프가 우리 몸에 있는 쓰레기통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, 고객님. <laughs>
아, 그럼 똥 싸야 돼요? 아, 야!
어, 여기 림프가 또 있네요. <laughs> 이거 오빠 근데 몸에 좋아. 발을 이렇게 해주면 봐봐, 림프.
아니, 그렇게 세게 해야 되는 거예요?
고객님,
이거 잘못하는 것 같은데?
안 아프면 효과가 없는 것이에요.
알았어, 잠깐. 이리로 누워보세요.
<laughs> 아니, 잠깐만요.
잠깐. 어?
아직 안 끝나셨어요. 머리.
아! 머리는 왜 또요? 왜 머리, 왜 머리 하고 있어요?
머리가 많이 안 좋으신 것 같아서.
아니, 저기요. 근데 세게 안 하고 그래서.
림프. 림프 굉장히 우리 몸에 중요한 부분이에요. 근데 이게 비싼 게 아니라서 하니까 지워지나 봐요. <laughs> 자, 이제 저 해주세요.
여기 바꿔요.
네.
네.
저는 목이 좀 아프고요.
네, 일단 누워보세요. 자, 저는
음. <laughs>
고객님은 좀 잘 알아요.
아니에요. 제가 하라는, 아프다는 곳을 해주세요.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그 누워있어요. 자, 고객님, 일단 따따따딴 뇌가 좀 안 좋아요.
음.
좀 기억, 기억력이 좀 안 좋은 것 같아요. 그쵸?
인정할게요.
그리고 잠깐만 여기 밑에 보면 king intestine, intestine이 안 좋아요.
아!
우리 고객님이 변비가 있어서 여기 intestine, large intestine이랑 위랑 intestine 이거 해야 돼요. 변비가 있어서 좀 쑥쑥 나올 수 있게 이렇게 하셔야 돼요. 가끔씩. 시원하시죠?
네.
네. 귀가 안 좋아요. 가끔씩 안 들리는 것 같아요. 그쵸? 귀가 어디 있지? Ears. 귀가 안 좋아서 안 들리는지 아니 너무 잘 들리고 반대쪽으로 나가는지 뭔지 모르겠는데 귀가 좀 안 좋아요. 여기 또 귀가 있을 텐데. 네, 여기 있습니다. Right here. 이게 왜 내가 더 힘들지? Stomach.
어, 제가 위가 안 좋아요.
네.
아! 아! 아, <laughs> 너무 아파요. 아!
네네, 가만히 있어봐요. 이쪽 stomach도 해볼게요.
아, 너무 아파. 아!
어, 진짜 stomach이 안 좋은 것 같은데요, 손님?
으!
고객?
오, 진짜 아파. 진짜 아파.
나는 어쩔 수가. 어? 나도 아팠는데 그냥 계속 했잖아. Go down to the bladder.
너무 아파요.
Kidney에서 쭉 bladder 내려가서
아, 어, 너무 시원해요.
네. 제...
팁? 어. <laughs> 근데 우리 거꾸로 쉬는 거면 어떡해? 그렇게 먹고 싶었어?
이거 계속 생각나. 거기 뭐지? 미국에 육개장 칼국수 파는 데 있어. 저기 어디야? 저 뭐지? 그 육개장 집 있잖아. 그 체인. 근데 거기서 이거 먹어봤는데 이 맛 아니야. 여기가 원래 일 층 여기 가게거든.
어? 아,
Yes, yes, yes.
아, 너무 맛있겠다.
Yes, yes, yes.
근데 육칼이 뭐야? 육, 육이 뭐야?
육개장에 칼국수.
아,
육칼. 그래서 반반. 오케이, 육개장 칼국수 대짜.
난 육칼.
육개장 칼국수 소하고 공깃밥.
아, 배고파.
오, 온다.
어, 우와. 마음의 준비를 하고. <laughs> 그러게.
이쪽에 감사합니다.
저, 감사합니다. 맛있겠다.
이거는 먹을 수 있지.
색깔부터.
이거는 나물 아니지.
응? 파야, 파.
이거는 먹을 수 있죠. 파. 파는 먹을 수 있잖아.
육개장에 원래 대파가 들어가야 맛있어.
그러니까 그런 거예요. 막 너무 특별한 그거 아니고 그런 거 뭔지 알지? 막 구멍가게에서 진짜 맛있는 거 그런 거.
음.
어때?
음.
대박이지?
음. 어, 맛있어. 맛있어.
괜찮지?
음. 맛있어.
음. 국물 좀 thick하잖아.
맞아.
음. 음.
근데 내가,
음. 아. 아, 보고 싶었어. 국물 맨날 육칼.
근데 미국은 이렇게 매운 맛을 잘 못 내지 않아? 이렇게 살짝 맛있게 매, 매운 한국.
아, 고기 봐. 우와.
음.
내가 왜, 은지랑 믿, 믿지? 왜 여기 먹고 싶던 건지 알지?
음.
<clears throat> 숙소도 바로 옆에니까 생각나는 게 여기야.
음. 진짜 맛있어.
역시 우리는 진짜 입맛이 맞아.
와.
그거, 그것만 맞는 것 같아, 우리는. 다른 건 안 맞아.
입맛만 맞아.
입맛만 맞아. 다른 건 안 맞아.
굉장히 중요해, 입맛. 막 싸우다가도 야, 타코 먹으러 갈래? 이러면 풀리잖아. <laughs> 아, 다 먹으면 안 되는데.
왜?
어? 저녁 먹어. 저녁 먹어야지.
먹고 화장실 가.
어, 난 시간이 좀 걸려. 밥 먹으면서 이런 얘기.
더럽지도 않아. 사랑스러워.
이제 한 일 년 되니까. <laughs>
너무 편하고.
부끄러운 게 없어졌어, 어떡해.
어?
부끄러운 게 없어졌어. 아, 잘 먹었습니다.
아, 잘 먹었습니다.
진짜 먹을 때 너무 행복한 것 같아.
아,
내가 그때 오빠한테 뭐라 그랬지? 나랑 싸웠을 때.
뭐 맛있는 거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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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오라고? 기분 나쁘면?
<laughs> 경 풀린다고.
근데 내가 화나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?
그러니까 얘기해봐.
어? 내가 화나면? 먼저 연락해서 미안하다고 얘기하면 되지. 잘못했으면.
그냥 그런 필요 없어. 그냥 맛있는 거 사오면 돼.
알았어.
<laughs>